이게 쥐꼬리 난 이렇게 너무 많아서 항상 빼버리는데 이번에는 저쪽 커피나무 밑에 처박아 놨더니 또 이렇게 컸네. 쥐꼬리 닮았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한 1m 정도 꽃대가 나와서 하얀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근데 또 정식 명칭으로는 pregnant plant라 그래요. 임신. 이렇게 항상 이렇게 새끼를 품어서 그런가 봐. 이게 떼도 떼도 끝이 없는 양파 같은 존재. 이게 새끼예요. 이렇게 여기 다 새끼가 있어요. 이렇게 알 품은 거야. 이게 여기 떨어져서 이렇게 커요. 이렇게 크고 이것도 새끼 친 것 봐. 이렇게 항상 임신돼 있어. 이렇게 새끼를 품어가지고 이름도 pregnant, 임신 식물. 이렇게 지들끼리 알아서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커요. 이렇게 알아서 양파처럼 이렇게 크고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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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 건데 이 정도 되면 꽃이 피니까 항상 1년에 한 번씩 꽃이 한 달, 두 달 이상씩 피니까 이렇게 새끼 이렇게 임신성. 아, 달팽이도 깠네 그냥. 에이, 이렇게 옆에도 있고. 여기 좀 봐. 새끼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이 새끼 좀 봐요. 아이고, 완전히 다산의 여왕. 이거 완전 다산의 여왕이야. 이렇게 새끼가 이렇게 많아서 이거를 떼서 벼룩에 줄까 하고. 이게 꽃이 1m 정도 큰 그 꽃이 그래도 놔두면 이쁘니까 쭉 늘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그 쥐꼬리처럼 길게 올라가서 꽃 핀다고. 하얀 꽃이 쬐그만 꽃이 송이송이송이송이 하니까 수백 송이. 와, 이거는 뭐 크게 화분이 나오겠네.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해도 되고 금방금방 커요. 이게 요 정도만 커도 새끼 낳는 거 봐. 이렇게. 응? 요 정도만 해도 새끼를 이렇게 낳는다니까. 정말 많이 맨날 뽑아 뿌리다가 꼭 무슨 달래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뽑아 뿌리다가 올해는 커피나무 밑에 화분째 던져놨더니 이렇게 이거 이파리 자체가 쥐꼬리 같이 생기기도 하고 이렇게 하하하 잡초 뽑아주느라고. 아이고 블랙베리도 아유 귀찮아서 너무 추우니까 추워요. 오늘은 Mother's Day 티타임 아침에 할머니가 힘들어서 엄마가 갔어요. 엄마 빼 해서 빼. <laughs> 빨리 갔다 와서 미팅해야 된다고 부지런히 갔어. 그래도 엄마가 가야 되는 날에 할머니라도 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가면 안 되니까 엄마가 갔어요. 오, 요거 새끼가 이렇게 나왔구나. 꽃봉오리도 올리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꽃봉오리 올려주는 거 보는 즐거움. 히히. 이렇게 아이고 가위 들고 그냥 많이 올라왔다. 이제 이게 입 열면은 하나씩 하나씩 필 것 같아. 이게 저기도 많이 올라왔네. 히히. 이렇게 세 개. 내가 하나 툭 튀어나오는 게 없나 그랬더니 여기가 왜 이렇게 스펀지 죽어가지고 다 정리해주고 요거 하나 나오고 요거 하나 꽃이 나오나 하는데 잘못해서 뚝 잘라버렸어. <laughs> 다듬다가. 근데 다행히 꽃몽오리가 아니라 새끼예요. 새끼. 새끼면 다시 나오니까 이렇게 꽃몽오리가 요거는 꽃몽오리인지 다 봐야 되겠어요. 가위로 잘라버렸을 뻔했어. 이렇게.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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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7송이밖에 안 하는 게 아쉽지만은 기다려요. 더 없나? 더 없나? 여기 하나 둘, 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밖에 안 올라와. 더 안 올라와서 아쉽. 8개. 이거는 왜 안 피지? 얘네들 참 오래, 굉장히 오래. 요만한 거 두 포기인가 세 개, 세 포기 사와가지고 맨날 포기 나누면서 여름 나누고 나누고 또 나눠가지고선 이렇게 커서 또 합식하고 엄청 엄청 많이 늘었어요. 정말 10배는 늘었는 것 같아. 건강하게 올해 안 피면은 늦게 봄이라도 올려줘라. 이러고 기다리는 거 심비디움 꽃봉오리 같아. <laughs> 요거 기다리는 거. 아이고, 이렇게 얘네들은 참 기다림을 배워요. 얘네들 이 식물을 키우면은 마냥마냥 기다림을 배워요. 여기도 카틀레아가 요거 하나하고 여기 뒤에하고 두 개가 올라오더라고. 자주색 카틀레아인데 굉장히 이쁜데 기다려봐야지. 이거 뿌리가 너무 건강해서, 뿌리가 건강해서 이거는 못 자르겠어. 여기 새끼도 나온다. 하하하. 여기 저쪽에도 꽃봉오리, 이쪽 뒤에도 꽃봉오리. 그냥 대품으로 그냥 놔둬야죠. 저 뿌리가 너무 뿌리만 보는 것도 이뻐. 건강. 요것도 나오고 건강미. 기다려요. 얘네들 양란은 너무 기다려. 1년을 기다리고 꽃봉오리 나와서 3, 4개월 기다리고. 아이고, 혹시라도 꽃봉오리 튀지 않나 맨날 눈여겨보는데 조용해요. 어느 날 보면 툭 튀어나왔을 건데 조용합니다. <laughs> 얘가 일곱 개가 봤는데 여기 하나 둘 앞에만 3개, 넷, 다섯, 여섯, 7개가 이렇게 있는 걸 아니까 밑에 하나 더 나왔다. 하나 더 나왔어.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있나. 요거처럼 이렇게 탁 튀어나오는 것만 기다려요. 탁 튀어나오는 거. 저 뒤에도 있고, 그렇지. 저 뒤에도 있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런 것만 혹시나 하고 기다리고. 삐딱해져 가지고 전번보다 더 삐딱해져 가지고 태풍 불면 넘어갈까 걱정도 하고. 얘네들은 좀 커서 꽃봉오리 좀 올려주지. 히히히. 그러니까 아침에 요거 난 오키드 7개. 또 커피 모종 이렇게 이번 주는 토요일 날 한다니까는 가볼까. 3번 빠졌어요. 근데 이렇게 서식을 뜨는 서식지를 이러고 사진을 보면은 아, 가져오는 사람이 없어. 그냥 가든에서 뚝뚝뚝뚝 꺾어가지고 이게 뿌리 내린 거를 줘야 되는데 아침부터 한번 가볼까. 2층에도 이 두 판 있고 요것도 나눔 해줘야지. 사람들 많이 나면 좋은데 별로 나눔하는 게 없어. 이게 얘네들이 이렇게 땅에서 자라고 가든에서 키우는 거는 정말 무슨 잡초처럼 자라는데 이거 화원 버닝스만 가도 비싸니까. 아우, 얘네들 너무 잘 자랐다. 좋아 좋아. 상사화도 새끼 쳐가지고 이렇게 꽃 피고 나더니 새끼 쳐가지고 이쁘게 이뻐요. 풍성하게 상사화 새끼 친 거 보면은 너무 이뻐. 친구 집에 가도 잘 컸더라고. 요 잎이 이제는 이렇게 보기가 이뻐요. 풍성하게. 히히히. 이렇게 매화호야 친구 집에는 꽃 폈다고 자랑했는데 그때 여기서 두 개 있는 거 하나 떼준 게 잘 커가지고 여기 꽃봉오리 나왔다. 매화호야 꽃봉오리 여기 나왔어요. 이거 나와서 꽃 폈다고 자랑했다니까. 근데 우리 집은 꽃이 안 폈어요. 얘가 그래도 햇빛이 부족한가. 새끼만 얼마나 많은지 잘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여기 담아만 놓으면 이렇게 잘 크니까 호야가. 얘네들은 겨울에 빨갛게 단풍 지는 호야들. 여기 이렇게 호야들이 이제는 실어 들어가요. 아, 포도나무 잎이 단풍 지니까 너무 이쁘다. 추워요. 아침에 10도. 10도, 지금 10도. 아침에 새벽에는 6도까지 내려가서 요즘에 완전 겨울이네. 여름도 빨리 오더니 겨울도 빨리 오나봐. 추워요. 추워, 추워. 그래도 오늘 아침 한 가지를 해놓고, 커피나무, 심비디움 혹시 있나 둘러보고. 헤헤헤. 아이고, 추워서 얼었어요, 얼었어. 얘네들은 그냥 밖에서 노지 활동 해보려고.
콜레우스 밖에 계속 이 자리에서 새끼부터 컸기 때문에 노지 월동이 어떤가 해보려고. 응? 아이고, 당무위 주고서는 여기다 놨었네. 이거 봐. 이게 피질 않고 왜 노랗게 되냐. 펴야 되는데 개미 꽃 펴야 되는데 추운가 봐. 새끼는 치고. 추운가 봐. 햇빛이 없어서 그러나. 햇빛으로 내놔야 되는데 화분이 커서 무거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화분 내리니까 항아리 모습이 보이는 것도 좋아요. <laughs> 항아리 모습. 재미있는 건 우리 이거는 한국 항아리 뚜껑이에요. 이게 한국 항아리 뚜껑은 이렇게 평평하게 돼 있어. 이렇게. 예, 이거 깨져가지고 화분 받침으로 엎어놓은 건데 잠깐 재밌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거 한국 항아리 뚜껑, 이게 중국 항아리 뚜껑이에요. 처음에는 우리가 어려서 이렇게 봤던 영화 강시 모자 뚜껑 같이 이렇게 중국 항아리 뚜껑이 이렇게 생겼어. <laughs> 너무 재밌어요. 한국하고 중국하고 비교해 보면은 항아리부터 표시가 나. 이게 결혼할 때 김장 항아리를 두 개 했는데 하나는 깨졌나? 하나밖에 없네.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세 개 사가지고 김장 하고 그때는 땅에 묻었었어요. 한국 항아리 이렇게 시집 올 때 가져온 거네. 이렇게 쌀 항아리도 하고 그랬던 거라 참 좋네. <laughs> 뚜껑이 참 강시 중국 항아리 뚜껑 소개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상사화 잎이 여러 많이 꽃만 피워주던 녀석이 이렇게 잎이 막 자꾸자꾸 나오네. 엄청 풍성하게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새끼, 이거 새끼 친구가 이렇게. 근데 이게 뭐지? 어? 이거 씨, 상사화 씨.
요거 이게 구근 벌브 이걸 갖다가 그냥 올려놨더니 뿌리 내리고 옆으로 새끼 쳤어 또. 상사 벌브구나. 이게 막 두 대씩 올려가지고 꽃을 너무 많이 즐겼는데 앞에 새끼가 이렇게 켰어요. 아, 베고니아가 이렇게 그 속에 있어. 아, 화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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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하면 깨끗한 거를. 베고니아가 그 속에 이렇게 막 어이구 잘라서 또 해야지. 이렇게 남의 집에 가서 이렇게 뿌리 내리고 이렇게 막 컸네. 베고니아가 쬐끄만 거 했을 텐데. 아이고 고맙다. 베고니아를 키워줬어 이렇게. 헤헤헤. 이런 데다 얹어놓으면은 잘 살아요. 이렇게. 와우, 이것도 이렇게 건강하게 컸네. 뿌리 내려가지고 이게 불가사리 이게 꽃 피는 거. 이렇게 많이. 어이구, 상사화가 엄청 잘 컸어요. 야, 내가 상사화 보니까 너 그거 왜 그냥 그걸 먹냐? 내가 상사화 저거 만지는 거 알아, 얘가. 응? 이렇게 풍성하게. 하지마. 물어뜯지 마. 세상에 이렇게 벌브가 이렇게 큰 거. 응. 비켜. 야, 내 상사화 보는 거 알고, 야야야야야야, 잡초도 뜯어먹니? 너 풀 뜯어먹는 소리냐 그게? 응? 야, 풀 뜯어먹는 소리? 어제 물을 줬더니. 어우, 핑크 엔젤 트럼펫 꽃 폈어요. 아, 부실해가지고 화분 분갈이 해놨더니 이쁘다. 핑크가 이뻐요. 꽃이 좀 작네. 이렇게 화분내면서 뭉쳐놨더니 옐로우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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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떨어져야지. 이렇게 두 개 아예 해놨더니 이쁘게. 야, 개풀 뜯는 소리가 그거냐? 저리 비켜. 여기 꽃 피네. 돈꽃. 응? 물 주니까 어제 대모로 보채카도 이렇게 풍성하게 막 컸어. 이거는 제가 아롱이가 뒤집어 엎어가지고 뼈다가 묻는다고 다 뒤집어 엎었어. 이게 꽃봉오리가 쑥 올라올 때가 됐는데 안 와서 작년에 너무너무 많이 하더니 재작년에 작년에 안 펴가지고 서운했는데 올해는 좀 올려주지. 쑥쑥 올릴 텐데 나오면 튀면 올릴 텐데. 꽃 커피 완전히 풍년이에요, 풍년. 아우, 와, 이게 엔젤 트럼펫. 세상에 매년 키 높이까지는 다 2m까지 잘라주는데도 이렇게 커서 바나나 정글 같은 이거를 다듬어야 되는데 매실도 이게 뭐야, 반은 잘라줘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꼭 커피는 완전히 풍년이에요. 풍년 풍년 커피. 하하, 오늘 누가 커피를 갖다 준대서 혹시나 하고 기다리고 있어. 맛있는 커피. 이렇게 얘는 넘어져서 죽어서 나 또 꼽아놨더니 이렇게 얘네들은 뚝 꼽아놓으면은 이렇게 커요. 커. 아유, 아유, 뚝뚝 꼽아서 그냥 화분에 흙에다가 꼽아놓으면은 커요. 이렇게. 세상에. 커피. 아이고, 내년에는 상사화가 얼마나 많이 피어줄지. 꽉 찼네. 야, 개풀 뜯는 소리 나 들어봤네. 씹는 소리하고 같이 해? 응? 뭐해? 개풀 풀 뜯어 먹으면 토하지. 그 개풀 뜯을 때는 뭐가 부족하다고 하는데. 알아, 아롱, 아롱, 야, 아롱. 숨어서 이거 오지도 않아요, 요게. 너? 응? 아, 오늘 아침에는 핑크 엔젤 트럼펫을 이렇게 요거 잘라서 화분을 할까 하다가 안 했더니 이렇게. 아, 이쁘다, 이쁘다. 핑크 핑크. 이거는 옐로우 옐로우해요. 저거는 살구 하얗게 피어나서 저렇게 살구빛으로 아프리카 컬러로. 저 옆에 또 하얀 거 있는데 요거 바나나 앞에 있는 툭툭 튀어나온 거 하얀 꽃은 미리 피고 쳤어요. 미리 피고 치고 이렇게 추워.
그냥 자연스럽게 피고 지고 하도록. 여기도 있다. 이렇게 피는데 작게 폈는데 사실은 이렇게 이게 진짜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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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이게 이렇게 핑크 이뻐요. 이렇게 뒤로 밀려났네. 나무가 뒤로 밀려났어요. 어겨줘야 되겠다. 이뻐 이뻐. 아하. 이렇게 세워주니까 어우 되게 키가 크네. 오, 좋아 좋아. 이게 키 크게 그냥 화분에서 키워요. 아, 이쁘다. 하하하, 좋아 좋아. 너무 커가지고 이거는 안 자를 수가 없네. 이게 무슨 꽃인가, 하얀 꽃인지 빨간 꽃인지. 잘라가지고 이거는 하하 삽목을 해야지. 숨어가지고 사랑 뭐지 저게 또 잊어버렸다. 상사화 거기에 기대가지고 이렇게 커버렸어요. 세상에. 다 잘라서 삽목을 해야지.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laughs> 자, 일단 오, 흙에 마른 흙에 물 부어서 촉촉하게 적셔줘야 돼. 촉촉하게 물을 적셔준 다음에 이 가지를 잘라서 푹푹 꼽아주면은 돼요. 그치? 와, 큰 거 하나 나오겠다. 이거는 씨바지밖에 안 되고 이쪽에다 크게 하나 나올 것 같아. <laughs> 여기는 동백꽃을 이렇게 담장으로 만들어요. 이쁘다. 장미꽃 같아. 또 여기도 있고 이쁘다. <laughs> 이렇게 병원 담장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오늘은 요즘에 좀 영 안 좋아서 밸런스 테스트. <laughs> 밸런스 빨리 가면 개걸음을 해서 테스트를 해야 돼요. <laughs> 지난달에 머리에 MRI 해놨으니까 다음 달에 체크. Ear 테스트, 밸런스 테스트, 또 신경 테스트 다 해요. 오케이 하면은 숙제 끝. 숙제 끝.
여기는 스페셜 닥터는 이렇게 가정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고 진료실 간단하게 한 달 정도 걸려서 뿌리가 내리면은 지들이 알아서 일어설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해놓으니까 낫다. 이거는 사실 이것도 잘라야 되는데 못 잘라서 통과. 좀 봄까지 귀찮아서. <laughs> 아이고, 일하는 것도 귀찮아요. 일하는 것도 귀찮을 땐 쉬자.